매주 수요일 문제가 출제됩니다. 정답은 더보기란에 있습니다.
1번. 인허가 등의 취소 또는 신분 자격의 박탈 법인이나 조합 등의 설립 허가의 취소 시 공청회를 개최한다. 2번. 입법 예고기간은 예고할 때 정하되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40일, 자치법규는 20일 이상으로 한다. 3번. 침해적 행정처분을 함에 있어서 행정처분의 상대방이 청문일시에 불출석하였다는 이유로 청문을 실시하지 아니하고 처분을 한 경우 당해 처분은 적법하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다. 4번. 행정청이 당사자에게 의무를 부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을 할 때 다른 법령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청문을 거쳐야 한다. 5번. 행정지도는 그 목적 달성에 필요한 최소한도에 그쳐야 하며 행정지도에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부당하게 강요하여서는 아니 된다.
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